다음은 고민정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아니요, 위원장님, 저 신상 발언 먼저 하겠습니다.
7분 하시고.
아니요. 왜냐하면 아까 순서가 오면 하시라고도 말씀을 주셨고.
아니 그러니까 순서에 질의를 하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왜냐하면 제가 잠깐만 위원장님.
질의 안에 하시는 거지 그거를. 아니 신상 발언이라는 거는 의원님 여당 의원님들과의 관계에서의 신상 발언 하시는 거지 그 신상 발언은 질의할 때 하십시오.
잠깐만요, 위원장님. 아니, 그러니까 위원장님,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아니 의원님한테 2분 또 자료 제출 요구 따로 드렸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질의응답을 해보십시오. 질의응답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7분 드리십시오.
못합니다.
아, 질의응답 하십시오.
못합니다.
아, 이거 못하면 어떻게 합니까? 질의응답을. 아, 왜 추가로 시간을 달라 그러십니까? 질의 답변 사이에 다 녹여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고민정 의원님처럼 다 의원님들이 신상 발언 하시겠다고 하면, 아니 그러니까 질의응답을 아니 그러니까 모든 의원님들이 답변 받아달라 그러면 제가 어떻게 질의를 대신해 드립니까? 아이, 그거는 제가 한번 볼게요. 제가 그 내용을 모르고 있으니까 질의응답에 녹여내십시오.
그럼 여기 이겁니다.
아니 그거 좀 볼게요 제가.
보십시오.
자, 질의하십시오. 아니 좀 그거 좀 질의 자꾸만 저의 그 의사 진행하는 그 방식에 대해서 자꾸 그러지 마십시오. 이렇게 하면 오늘 이거 진행 다 못합니다. 아, 질의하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있으니까 내가 질의응답하는 거 볼게요. 그거는 아니 그러니까 질의응답 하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위원장님 좀 나아지는 게 있어야지 그럼 똑같이 되겠어요?
많이 나아지고 있다고 얘기 듣고 있습니다. 자, 질의응답 하십시오. 아니 질의응답 하십시오. 그리고 적당한 내가 상황을 보고,
아니 근데 청문회도 열리기 전에 특정 청문위원 이름을
아니 그러니까 그 문제를 질의를 하십시오. 질의를.
있습니까 세상에?
제가 또 고민정 의원만 따로 시간을 드리면 다른 의원님 또 시간 달라 그러면 제가 다
제 시간 1분 드릴게요. 제 시간 1분 그렇게 해주세요.
간사님 시간을 어떻게 1분 드립니까? 그러면 고민정 의원이 8분 하시겠다고요? 그런 룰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그러면 예를 들면 잠깐만요.
제 시간 1분 할애해서 신상발언
잠깐만요. 김영식 의원님이 나 5분 박성준 의원한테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겁니까? 발언 총량제도 아니고. 자, 고민정 의원님 질의 내용을 잘 몰라요. 그럼 제가 또 다시 읽어봐야 됩니까? 질의하시는 동안 읽어볼게요. 아니 그러니까 질의하십시오. 질의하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질의하십시오. 질의하십시오.
아니,
아, 제가 그렇게 누구 한 명한테만 그렇게 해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아이 그러니까요. 질의하십시오. 자, 7분 하십시오.
청문위원회 권위를 세워주지 않는데 제가 무슨 권한으로 합니까?
자, 왜 시간 안 돌려요? 질의하십시오.
시간 돌리지 마세요. 저 질의 안 했습니다.
질의하십시오.
아, 그거 참 위원장님.
아, 질의하십시오.
아니 제가 그래도 제가 1분까지도 제가 드린다고 했는데 그러십니까?
내가 상황을 좀 보고 판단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자꾸만. 자, 질의하십시오.
예?
위원장한테 그렇게 자꾸 공박하지 마세요. 빨리 하세요. 자, 7분 드세요.
위원장한테 항의하는 겁니다, 지금.
자, 빨리 하십시오. 질의하십시오. 질의하십시오.
왜 돌려요? 아무 말 안 하고 있는데.
자, 질의하십시오. 안 하시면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질의하십시오.
아, 그 질의 못하지 그럼.
질의응답 하시는 거 보고
하지 맙시다 그럼. 하지 마 그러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저한테?
아니 세상에 그 1분도 못 줘가지고 이게 뭡니까 이게 도대체?
청문회 안 하실 겁니까?
예?
청문회 거부하시는 거예요?
뭘 거부해요?
저는 공정하게 모든 의원님들한테 똑같은 기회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왜 고민정 의원님만 그렇게 특혜를 달라 그럽니까?
시간을 왜 돌리냐고요?
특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게 무슨 특혜예요 그게?
그거는 질의응답 과정에 제가 보겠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세상에 어떤 후보자가 청문위원 한
아이, 안 해.
하지 마십시오.
명에 대해서 특정을 해가지고 그렇게 비난하는 게 말이 있습니까?
시간 빼세요. 왜 시간 돌려요, 지금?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어딨습니까? 제가 문제 제기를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인사청문회 안 하실 겁니까? 안 하실 거예요.
하자고요.
제가
제대로 하자고
그러니까
위원장께 부탁을 드리는
지금.
제가 고민정 의원만 특별히 대우할 수가 없습니다.
겁니다.
질의응답 하십시오.
특별히 대우해달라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판단을 하겠습니다.
누가 특별 대우 해달라고 했습니까?
제가 이 청문회 진행하기 전에 말씀드렸어요. 이 관련돼서 질의응답 하시라고요. 그 내용을 제가 보고 객관적으로 판단해 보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질의도
그건 위원장이 판단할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왜 위원장이 그걸 판단합니까?
왜 저한테 요구를 하십니까? 그러면 제가 그 요구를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제가 판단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예?
제 판단 어떻게 이게 신상 발언입니까?
신상발언 요구를 한 거 아니에요. 왜 신상 발언이 아닙니까?
자, 특별하게 특별을 드릴 수가 없어요.
청문위원으로서. 그 왜 특혜를 자꾸 몰고 갑니까?
특혜를 드릴 수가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질의하실 겁니까? 안 하실 겁니까? 청문회 하실 겁니까? 안 하실 겁니까?
그게 왜 개인적으로 물어볼 문제예요, 그게. 그게 왜 개인적으로 물어볼 문제예요, 그게.
청문회 안 하실 거예요? 왜 이렇게 자꾸만 청문회를 이렇게 하지 마세요.
왜 자꾸 위원장께서 청문회를 파행으로 몰고 가십니까?
어? 왜 파행을 제가 몰고 갑니까?
시간은 왜 계속 흘러가고 시간 왜 흘러갑니까?
파행을 몰고 가는 사람은 고민정 의원이 아닙니까? 자꾸만 특혜달라 그러고.
위원장께서 청문위원회 권리를 좀 보장해달라는 겁니다.
아니, 제가 고민정 의원님한테는 2분 동안 자료 제출 요구를 하라고 했습니다.
이런 적이 있었습니까? 인사청문회에서? 인사청문회에서 이런 답변이 온 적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또 달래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혼자 하세요? 청문회 혼자 하십니까?
그러면 위원장 혼자 하십니까?
앉으세요.
위원장이 하라고 하면 하고 우리가 무슨 시키는 대로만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제가 청문회 빨리 하자라고 부탁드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하든 말든 그거는 고민정이 알아서 하십시오. 그거는 고민정의 선택입니다. 자꾸만 특혜를 달라 그러지 마세요. 저는 충분히 의사진행 발언 2분 드렸고 고민정 의원님한테는 자료 제출 요구 2분을 드렸어요.
자꾸만 위원장 갑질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런데 또 신상 발언을 달라 그래요?
왜 자꾸 위원장 갑질하십니까?
무슨 고민정 의원 혼자서 청문회 합니까?
이게 위원장 갑질이죠.
갑질.
제가 다른 질문을 하는 것도 아니고 자료요구를 하는 것도 아니고 청문위원으로서 이러한 권리가 부당하게 박해당하고 있으니 위원장께서 그 권리를 보장해달라는 얘기 아닙니까?
아이고. 질문해 보십시오. 질문을 하시라니까요. 그러니까 박해는요, 무슨 박해입니까? 지금 위원장한테 지금 법박하는 겁니까?
자, 질의하십시오.
위원장께 권리를 보장해달라고 부탁드리는데 그걸 겁박이라고 하냐니요?
질의하시고
이런 게 갑질이죠.
그 가운데 후보자의 발언 모자라는 부분이 있으면 제가 또 저한테 요구하는 거니까 제가 판단할 기준도 있어야 되고 판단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위원장이 판단하느냐? 저보고 답변을 해달라고 질문을 해달라면서요.
아니 판단할 수 있도록 발언 기회를 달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질문을 하시라고 질문 안 해.
뭘 요구하는지도 모르면서 어떻게.
질문을 하시라니까요.
아니 생각을 해봐요. 어떤 후보자 그래. 청문위원들의 의혹 제기에 대해서 허위사실 이름을 딱 특정해가지고 허위사실이라고 얘기하는 후보자가 있었습니까?
질문을 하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그러니까 결국 위원장은 청문위원으로서 인정 안 하신다는 거네요.
질문을 하세요. 인정을 왜 안 해요?
지금 질문 하나도 안 했는데 시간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제가 고민정 의원님을 청문위 인정 안 한다고요? 무슨 말씀을?
위원장님, 눈으로 좀 보십시오.
그러면 제가 2분씩이나 자료 제출 요구를 합니까?
눈으로 보십시오.
그
눈으로 보세요,
제가 그러면
위원장한테 일관적으로 하지
시계를.
이거 읽어볼 시간을 따로
마세요. 이게.
눈으로 보세요.
가질까요?
시간이 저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다시 드릴게요.
이게 청문위원을 인정하는 겁니까?
7분. 7분 다시 드릴게요. 자, 끄세요. 7분 다시 드릴게요. 충분히 드릴게요. 7분. 7분 드리고 보충 질의도 드리고 추가 질의도 드리고 하겠습니다. 빨리 질의하십시오. 질의응답 과정에 박민 후보자의 발언이 나올 거고 제가 박민 후보자의 답변이 좀 모자란다 혹은 입장이 모자란다 할 때는 나름대로 판단해보겠다고 제가 그 기준을 말씀드렸어요. 저도 위원장으로서 회의를 진행할 수 있는 기준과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지켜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질의응답에 하시라고. 만약에 박민 후보자가 합당한 요구를 하고 있는데도 발언이 뭐 석연치 않다든가 그러면 제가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요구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고민정 의원님만 개인적인 문제 자꾸만 저한테 이걸 읽어보고 자, 읽어보고 나한테 이걸 판단하라고 지금 하면 그 시간 다 멈춰놓고 제가 판단을 해야 됩니까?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아니지 않습니까? 질의응답 과정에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또 판단을 하겠습니다. 자, 하십시오.
위원장께 질의하겠습니다.
자, 마이크 끄세요.
네, 7분 돌리세요. 위원장께 질의하겠습니다. 저는 과방위의 KBS 인사청문위원으로서 위원장의 갑질에 대해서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질의하는 겁니다. 질의하십시오. 본인 질의 시간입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검증 자료가 안 왔다. 그거 아까 시간을 주셔서 제가 충분히 말씀드렸습니다. 그 자료가 오지 않았는데 제가 인사청문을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시간 확답도 안 해주셨죠? 그리고 또 하나, 이 시간은 제 시간입니다.
장제원 인사청문회 하십니까? 장제원 인사청문회 하십니까?
간섭하지 마십시오.
<laughs> 청문은 후보자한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장제원 위원장은 청문회를 운영할 자격이 없습니다.
자격은 고민정 의원님이 부여하는 겁니까?
왜? 왜냐? 답변하지 마십시오.
참, 답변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인사청문 준비단은 박 후보자는 청탁금지법을 위반한 적이 없으며 다들 조용히 하십시오.
저한테 청문하십니까? 아, 참 어이가 없네. 예, 하십시오.
고 의원이 이를 주장한 의혹 역시 청탁금지법 위반이 아님을 명백히 밝힙니다. 고민정 의원은 근거 없는 허위 주장으로 더 이상 박민 사장 후보자에 대한 공격을 멈추기 바랍니다. 제가 위원장께도 이 답변에 대해서 정확히 문서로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위원장에게 청문위원으로서 청문위원의 권리가 이렇게 박탈당하고 있으니 위원장으로서 위엄을 세워달라고 위원장께 부탁을 드렸던 겁니다. 그러나 위원장은 청문위원의 권리를 보호해주기는커녕 오히려 청문위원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을 표하고요. 위원장으로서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박민 후보자에 대해서 인사청문을 하기 위해서 수많은 자료들을 들춰보고 답변을 요구해 왔습니다. 그러나 어느 것 하나 답변이 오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자문계약서를 달라 했더니 권익위에서 조사하기 때문에 못 준다. 권익위엔 줄 수 있는데 국회에 못 주는 이유가 뭡니까? 그리고 문화일보 당시에서 급여 실수령액을 달라 했더니 문화일보 측이 보유자료 없다고 알려왔다. 그게 답니다. 후보자와 배우자의 금융거래 내역을 달라 했더니 사생활 침해라서 못 준다. 이게 답니다. 부친에게 1억 원을 전액 상환했다는 걸 증빙할 수 있는 계좌 내역을 달라고 했더니 사생활 보호 때문에 줄 수 없다. 이게 답니다. 그리고 법조 언론인 클럽 회계보고서 19년부터 22년까지의 내역을 달라고 했더니 국세청의 자율공시를 하는 듯 투명한 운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만 했습니다. 국세청의 투명한 운영을 하고 있으면 그 투명한 자료 그대로 주면 되는데 이것도 주지 않습니다. 이래놓고서 무슨 인사청문회를 인사청문위원회에게 하라고 합니까? 위원장이라면 그리고 다른 여당 위원들이라면 자료는 최소한의 자료는 있어야 그걸 가지고 검증을 하는 거 아닙니까? 결국 박민 후보자가 아무런 자료를 주지 않는다는 것은 뭐냐면 뭐가 있구나. 트랜스코스모스 코리아와의 관계가 부적절한 뭔가가 있구나. 그리고 부친에게 1억 원을 전액 상환했다고 하지만 사실은 준 게 아니었구나. 후보자와 배우자의 금융거래 내역에서 숨길 만한 뭐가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3분 55초 정도 됐는데요. 저는 인사청문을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자료가 있어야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 시간은 나중에 주든지 말든지 또 위원장이 또 갑질을 하시든지 마시든지 알아서 하십시오.
예, 3분 40초 남았으니까 보충 질의에 추가해 드리십시오. 세상에 위원장 청문회 하는 것도 처음 보네요. 자료 제출 요구도, 자료 제출 안 받는 것도 위원장 마음 탓이고, 어? 고민정 의원 입맛에 맞는 답변을 안 받아주는 것도 위원장 탓이고, 어이가 없네요. 보다 보다 처음 보십시오. 위원장 자격을 고민정 의원이 정합니까? 참 어이가 없네요. 어이가 없어. 자, 허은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료 오전 중까지 받아주십시오. 자료 오전 중까지 받아주십시오.
위원장한테 과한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가 과한 요구입니까 그게?
민주당 요구하는 자료 위원장이 다 받아줘야 되고, 어?
아니 법적으로 저렇게 자료를 안 주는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위원장한테 후보자의 입맛에 맞는 답변도 제가 받아줘야 되고, 어?
이분 도대체가 한 10시간만 버티면 임명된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자,
생각해 보세요.
허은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질의하겠습니다. 다들 화가 많이 나 계신 것 같습니다.
이동관 방통위원장 사퇴만 하세요.
청문위원회 권위를 지켜달라고 하지만 여당 의원 허은아 위원에 대한 권위는 지켜주지 않는 민주당의 모습에 저도 화가 날까 걱정입니다. 질의하겠습니다.